이번 문제는 태양광선으로 해서 비춰진 그림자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이 문제를 한번 문제 그림을 잘 이해하면 쉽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습니다. 우리가 이, 이 점의 중심을 씨 원 두고요. 이 구의 중심을 우리가 씨 투라고 두겠습니다. 이렇게 <laughs> 두고요. 태양광선이 이제 이렇게 빛을 비치게 되죠. 빛을 비치게 됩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이렇게 또 수직으로 이렇게 되겠습니다. 수직으로 되고, 이 점을, 이 수직인 점을 우리가 B라고 두겠습니다. B라고 두게 되면 이제 우리가 보시면 알겠지만 이 비씨 원 이 부분이 현재 우리가 겹치는 부분이 되는 것이죠. 우리는 이 겹치는 부분이 문제가 되는 겁니다. 그렇죠? 아래쪽은 현재 구가 두 개가 있는데 이 겹치는 부분 때문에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. 여기 이제 육이 되겠고요. 여기 이제 삼이 되겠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겹치는 부분을 밑에 부분을 이제 그림자 부분을 보게 되면 구가 두 개가 원래, 원래 구 두 개가 생겨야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돼서 이런 식으로 구 두 개가 두 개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있는데요. 이렇게 겹친다는 얘기죠. 현재 우리가 겹치는 부분이 여기가 여기를 우리가 B라고 두게 되면 여기를 B라고 두게 되면 이제 여기가 씨 원이죠. 이 씨 원 이 부분이 현재 우리가 겹치는 이런 이런 식의 이제 그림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럼 우리 원래 면적은 이제 반지름이 삼인 원 두 개니까 원래 면적은 어 원래 면적은 현재 구 파이가 되겠죠. 구 파이 두 개가 돼야 되는데 구 파이 더하기 구 파이가 두 개가 두 개가 되는데 겹치는 부분을 빼야 되겠죠. 겹치는 부분을 빼는데 우리가 보겠습니다. 이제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한번 <laughs> 그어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 길이가 삼이 되고요. 씨 원에서 이제 여기도 여기 여기도 현재 삼이 되고 이것도 삼이 되는 것이죠. 이것도, 이것도 다 삼이 됩니다. 이렇게 다 삼이 됩니다. 그러면 현재 이 각은 현재 육십 도가 되고 이것도 육십 도가 되죠. 그러면 이 각은 현재 우리가 B에서 이렇게 되니까 이 각은 백이십 도가 되는 것이죠. 백이십 도 삼분의 이 파이가 되겠습니다. 그럼 우리가 현재 이 부분 면적을 구하게 되면 이 부분 면적이라는 것은 이 부채꼴에서 이 삼각형 면적을 빼면 되는 것이죠. 부채꼴 면적은, 부채꼴 면적은 어, S는 이퀄 이분의 일 R 제곱 세타가 되는 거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R이 삼이죠. 삼의 제곱 구가 되겠고요. 세타는 삼분의 이 파이 되죠. 삼분의 이 파이 이렇게 됩니다. 이것은 약분되고 삼분의 약분되게 되면 십이 파이가 되겠죠. 십이 파이에서 이제 빼겠습니다. 삼각형 면적 빼면 되겠죠. 삼각형 면적은, 삼각형 면적은 우리가 어떻게 구하냐면 이분의 일의 양변의 곱이죠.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사인 사이각이 되겠죠. 이것은 그러면 이것이 현재 이분의 루트 삼이 되는 거니까 우리가 사분의 구 루트 삼 되겠습니다. <laughs> 사분의 구 루트 삼이 되는데요. 이것, 이것이 현재 위아래 두 개 있는 거죠. 이거 두 배를 빼면 되겠네요. 두 배 십이 파이 마이너스 사분의 구 루트 삼 하면 우리가 구하는 넓이가 나올 수 있겠습니다. <laughs> 그렇죠. 자, 그럼 이제 우리가 보게 되면 아, 현재 우리가 이 면적을 현재 구한 것이죠. 우리는 그러면 어, 우리가 구하는 거는 이제 이걸 구해야 되겠죠. 어, <laughs> 지면에 생긴 거니까 우리가 이것은 지면에 생긴 이것을 정사영시킨 게 이게, 이게 되는 겁니다. 그렇죠? 그리고 이 각을 보게 되면 우리가 삼십 도가 되는 거죠. 현재 이, 여기 있는 것과 이 이면이 생긴 거니까 우리가 이렇게 되면 이 각은 육십 도가 되는 거니까 결국 우리가 구하는 정사영의 각, 정사영의 각은 삼십 도가 되겠죠. 이거랑. 그래서 그러면 우리는 이것과 현재 이거 생기는 거 우리는 그래서 원래 그림자 길이에다가 코사인 삼십 도를 한 게 우리가 구하는 현재 이 면적이 된 것이죠. 이것이 이제 우리가 S 다시가 되는 겁니다. 우리는 S를 구하기 위해서는 이제 이렇게 만들어줘야 되겠죠. 자, 이것부터 한번 구해보겠습니다. 십팔 파이 마이너스 이십사 파이가 되는 건가요? <laughs> 지금 계산, 계산이 잘못됐는데요. 잠깐만요. 이렇게 되면 이 파이 지워지는 거 십이 파이가 아니라 이게 지금 이제 삼 파이가 되는 거죠. 죄송합니다. 삼 파이가 됩니다. 삼 파이가 되겠죠. 그러면 십팔 파이에서 육 파이 빼는 거니까 십이 파이가 되겠죠. 십이 파이가 되겠고요. 플러스 이분의 루트 삼 되겠네요. 플러스가 아니라 <laughs> 여기 이제 맞죠? 플러스 이분의 루트 삼 이렇게 되겠습니다. 이렇게 되는 것이 바로 여기 있는 이 면적이 되겠죠. 자, 그러면 우리는 이제 이것, 우리는 S를 구하는 거니까 이것이 이분의 루트 삼이 되는 거니까 우리가 구하는 S라고 하는 것은 루트 삼분의 이 곱하기 S 다시가 되겠죠. 이것에 십이 파이 플러스 이분의 구 루트 삼 이렇게 되는 거니까 곱하게 되면 루트 삼분의 이십사 파이, 루트 삼분의 이십사 파이가 되겠고요. 약분되고 약분되게 되면 구가 되겠나요? 이렇게 되죠. 이것은 삼분의 이십사 루트 삼이니까 팔 루트 삼 되겠네요. 팔 루트 삼 파이 더하기 구가 정답이 될 수 있겠습니다. 정답은 팔 루트 삼 파이 더하기 구가 되겠죠. 자, 이것은 우리가 빛을 비출 때 겹치는 부분, 이 부분 찾아가지고 이 부분 뺀 거고요. 이 그림자가, 그림자에다가 이쪽에 삼십 도 정사영 내린 거 아시겠죠? 이 그림자 삼십 도 정사영 내렸으니까 이것을 곱한 게 우리가 구하는, 구했던 이 면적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풀어주면 정답이 나오겠습니다. 그림자는 항상 그림자를 정사영한 게 단면이 된다는 거 이해, 이해하시면 되겠죠.